비 내리는 초여름 저녁, 미라는 오랜 망설임 끝에 승우에게 전화를 건다. 오늘 저녁 시간 좀 낼 수 있을까? 꼭 할 얘기가 있어. 승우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한다. 저 약속이 있어서요. 미라는 잠시 말이 없더니 조용히 덧붙인다. 너한테도 중요한 얘기야. 혹시 저 낳아주신 분 얘기라면 나도 들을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식당 구석, 조용한 조명 아래 마주 앉은 두 사람. 미라는 손을 꼭 쥐며 말한다. 넌 자랑스러운 내 아들이야, 승우야. 한순간도 널 부끄러워한 적 없어. 승우는 무표정한 듯 하다가도 떨리는 목소리로 묻는다. 그럼 왜 날 두고 언젠가 말해주겠다는 말만 반복했어요. 나 기다렸어요. 그럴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어. 너에게 엄마라 불릴 자격. 그래서 멀리서만 봤어. 늘 가슴으로만. 승우는 조용히 눈물을 훔치며 말했다. 이젠 엄마라고 불러도 돼요? 미라는 고개를 끄덕이며 두 손으로 승우의 손을 감쌌다. 한편 제이는 유경을 찾아간다. 은호를 유괴했던 진범의 정체가 드러난 후 마음속 응어리를 풀고자 결심한 자리였다. 그날 은호를 친 운전자는 사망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었어요. 그 사람 사주 받은 사람이에요. 유경은 충격을 받은 듯 눈을 동그랗게 뜨며 묻는다. 사주? 대체 누가 그런 짓을? 제이는 조용히 말했다. 유괴범이 입을 열었어요. 이름은 아직. 황기만이 거기에 연루돼 있어요. 유경은 주저앉을 듯 주저앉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한다. 그럼 기만 오빠가 은호를 어떻게 이럴 수가. 제이는 유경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이제는 우리가 멈추지 말아야 해요. 은호를 위해서라도. 한편 황가 집안은 그야말로 혼란 속이다. 기만의 납치 소식은 숙자를 통해 기찬에게 전해졌고 기찬은 불안한 눈빛으로 전화를 받는다. 영상 속 속옷 차림으로 밧줄에 묶인 기만이 비명을 지른다. 어머니, 형님, 제발 이 사람들 돈 안 주면 절 죽이겠대요. 살려주세요. 납치범은 익명으로 가족들에게 영상 링크를 보내며 터무니없는 요구를 한다. 10억. 24시간 안에 현금으로 준비해. 위치는 추후 통보한다. 경찰에 알리면 그땐 끝이야. 기찬은 고민에 빠진다. 가족의 명예와 돈, 그리고 동생의 생명 사이. 숙자는 오열하고 기찬은 침묵 속에서 이를 악문다. 같은 시각 DH홀딩스의 사선동 재건축 디자인 경합이 드디어 시작된다. 긴장 속에 관계자들이 회의실에 모인다. 승우가 단상에 올라간다. 지금부터 사선동 재건축 디자인 경합을 시작하겠습니다. 각자 마음에 드는 디자인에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누구보다 침착한 표정을 지은 제인. 그녀는 미리 준비한 자료를 제출한다. 그러나 반대편에서 세리는 당당히 나선다. 그녀의 디자인은 어디서 본 듯한 느낌. 제인은 속으로 중얼거린다. 그래, 내가 일부러 흘려줬지. 그게 미끼라는 건 상상도 못했겠지.
투표가 진행되는 동안 세리는 이미 승리를 확신한 듯한 눈빛으로 제인을 노려본다. 그러나 결과 발표 순간 승우 이번 사선동 디자인 경합의 최종 승자는 DH디자인 강재인 팀입니다. 회의실이 술렁인다. 세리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다. 이건 조작이야. 제안서가 내 디자인을 따라했잖아요. 그러나 한 관계자가 말한다. 세리 팀장, 이건 작년에 국제공모전에 등록된 디자인이에요. 등록 일자까지 명확합니다. 오히려 세리 씨가 모방한 거 아닙니까? 사면 초가에 몰린 세리. 말문이 막히고 제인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누군가의 것을 훔치려면 그 사람을 완전히 이해해야 해. 넌 결국 껍데기만 베낀 거야. 세리의 얼굴이 사색이 되고 주변의 시선이 차갑게 변한다. 한편 병원을 찾은 자영은 기억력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의사는 조심스레 말했다. 검사 결과상 경도인지장애 소견이 있습니다. 아직 초기이긴 하나 지속적인 추적이 필요해요. 자영은 허탈하게 웃는다. 이렇게 한순간에 망가지는구나. 내가 내 인생을 지킬 줄 알았는데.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힌다. 그날 밤 제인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도윤과 마주친다. 둘은 말없이 걸으며 저녁 바람을 맞는다. 도윤이 먼저 입을 연다. 오늘 잘했어요. 당신 멋있었어요. 제인은 피식 웃는다. 지금 칭찬해요? 그럼 밥 사요. 도윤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인다. 좋아요. 당신이 고른 메뉴로. 단 매운 건 안 돼요. 그리고 둘은 나란히 걸어간다. 서로의 마음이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진 채로. 그러나 그 순간 제인의 휴대폰으로 한 통의 메시지가 도착한다. 조심해. 이번엔 진짜로 널 끝장낼 거야. 마이너스 발신인 없음. 제인은 핸드폰 화면을 바라보며 중얼거린다. 또 시작이네. 이제 도망 안 가. 맞설 거야. 누구든 끝까지.